와, 정말 분위기가 뜨거운데요. 자, 수원여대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uess who's back?
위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너입니다. 자, 우리 진우 형부터 한 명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위너 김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그래도 날씨가 조금 풀린 상태에서 이렇게 어, 축제를 해서 어, 정말 다행인 것 같고 어, 분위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 끝까지 재밌게 노, 어, 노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민호 씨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위너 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수원여대 여러분 너무 뜨겁네요. 지금 날이 풀렸는데 너무 뜨거워서 옷을 막 다 벗고 싶어요.
와우, 벗으세요.
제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벗고 싶다고요?
하지만 곧 승훈이 형이 이게만 무슨 네, 장난이고요. 아무튼 오늘 여러분 저희 위너와 함께 어, 뜨겁게 오늘 밤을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너 리더 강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사실 여대 축제 오는 게 오늘 처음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약간 기대도 많이 하고 왔고 걱정도 많이 하고 왔는데 어, 전혀 그런 걱정 같은 거는 뭐 없는 것 같고, 여러분들 끝까지 재밌게 저희가 즐기다 가실 수 있게끔 노래 열심히 불러드릴 테니까 아는 노래 있으면 진짜 크게 불러줘야 돼요. 알았죠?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승훈이 형 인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마지막 멤버니까 가장 큰 소리로 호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위너 이승훈입니다! 뿌뿌뿌. 어, 사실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말이죠. 고삼 때 여고로 진학하는, 아니, 여대로 진학하는 것이 저의 꿈이었습니다. 예? 하지만 이렇게 위너가 되어서 수원여대에 찾아오게 되니까 굉장히 감개무량합니다.
오늘 어떻게 보니까 꿈을 이뤘네요.
그렇죠. 오늘 드디어 dreams come true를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제가 여대에 진학을 했고요.
어, 좋아요, 좋아요.
저기 이제 앞에서 열정적으로 호응을 해주시는 학생들과 함께 저기 뒤편에 계신 분들도 저희 위너 잘 관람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술은 내일도 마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너는 내일은 없습니다.
내일은 없어요.
내일은 없어요.
내일 위너 없어요. 오늘 최선을 다해서 우리 같이 놀고 위너한테 취해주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네. 자, 아니, 저희가 여기 무대 조명이 너무 예쁜데 어, 저희가 좀 더 조명이 더 필요해요. 근데 그 조명을 여러분들이 지금 다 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를 좀 비춰주세요. 그 예쁜 빛으로. 그 뒤에 계신 분들도 어두워서 딱 불 켜면 되게 예쁘거든요. 어, 하나둘씩 올라오네요. 여기 옆에 계신 분들도 들고 계신 휴대폰의 라이트를 한번 켜주시면 반짝반짝하게.
네. 반짝반짝
어, 예쁘다.
예쁘네요.
와우. 와, 진짜 멋있다. 와.
어, 이 와중에 안 켜는 사람들 있는데 괜찮아요.
그래요.
여러분들 리스펙합니다.
예, 뭐.
자, 근데 그보다 일단 여러분들 앞에 밀면은 안전사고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여러분 밀면 안 되고요. 조금만 서로한테 양보하면서 어차피 조금 앞으로 한다고 가까이 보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앞에 사람 좀 양보하면서 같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허해 들려드릴게요. Left, right, left, right.
You know what it is? Hey. Right, left, right to the left, right.
아는 사람들 다 같이.
Hey.
따따따따따따 baby don't worry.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아침을 맞이하면서 다시 시작할게. 내게 멈추는 건 네가 아닌 알람벨. 그나마 그 침대는 왜 이리 걸쩍해. 어허 벌벌 같은 남의 싫은 나는 껍데기 없이 껍데기 주위 사람들의 동정의 눈빛이 나를 죽여 만들어. 나 보는 하루 시작하기 전에 모신 그 머릿속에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수가 없어 표정해. 혼자 길을 걸어가도 텅 빈 거리 너무 공허해. 맘처럼 조용해. 따라따따따따따 baby don't worry. 따따따따. 너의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자, 아는 사람 다 같이 불러줘요.
다 같이
끝이 났네요. 나의 그대여 어딨나요? 이제 우리 추억이 되죠. 행복했어요.
잊지 말아요.
잊지 말아요. 다시 만나요.
날들과 슬펐던 날들, 힘들었던 날들, 행복했던 날들, 그냥 지나가버린 시간 속에 추억이 되어 서서히 머물러 있는 그대와 나는 현실로 돌아온 것 같아. 삶의 유가 사라져 머리가 복잡해. 아침에 눈을 뜨면 가슴이 빈 것 같이 공허함을 느껴 너를 만나기 전과 똑같아.
머릿속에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수가 없어 표정해. 혼자 길을 걸어가도 텅 빈 거리 너무 공허해. 맘처럼 조용해.
따라따따따따따 baby don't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자, 한 번 더 아까보다 더 큰 소리로.
끝이 나네요. 왜 그때요? 어디인데요? 이제 우리 추억이 되죠. 행복했어요. 잊지 말아요.
다시 만나요. 아른거려요.
눈을 감으면
점점 무뎌지겠죠. 시간이 지나면 후회하지는 않아요. 좀 아쉬울 뿐이죠.
보고 싶지는 않아요.
그대가 그리울 뿐이죠. 모습이 점점 두려워. 표정에 조만간 내 자신을 보기가 무서워. 뭐가 내리는 공기조차 무거워. Yeah, yeah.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이
yeah.